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인나 벗수도 불의 벗 스피드 파밍 세팅입니다. 지난번에 물의 벗 스피드 세팅을 보여드렸는데요. 물의 벗의 경우 넓은 지역을 때릴 수가 있지만 아무래도 데미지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105단 이상부터는 딜이 잘 들어가지 않더군요. 이에 반해서 불의 벗은 물의 벗보다 5배 높은 딜이 들어가지만 이거는 뭐 순간 폭딜을 사용을 해야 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검을 조합해서 신비한 벗의 쿨도 줄이고 진격타를 사용해서 기동성을 살릴 수 있는 세팅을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돌아보니까 지금 현재 존복자가 800이잖아요. 요 정도에서 대균열 110단 정도를 3분대에 돌아지더군요. 만약에 이제 존복자 레벨이 좀 더 높고 그 다음에 보석업도 지금 현재 뭐 103등급, 그 다음에 83등급, 신속 같은 경우는 25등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것도 만약에 이제 좀 더 높으면은 2분대 정도도 가능할 것 같아 보였습니다. 아이템을 봅시다. 아이템 같은 경우는 물의 벗을 사용할 때와 뭐 거의 비슷하죠. 왕실 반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인나 5세트를 사용을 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깨는 레페브레의 독백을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손목은 하위신들의 손목방어구, 그리고 이제 신발은 볼품없는 장화, 액세서리는 목걸이는 꼬맹이의 목걸이를, 그 다음에 반지는 집자 세트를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무기는 비치 발톱 무형 무기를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이게 연속 처치 시 공격 속도가 올라가서 신비한 벗의 공격력도 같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제 수도사 무기 같은 경우는 다 좋아 보여요. 일단은 지금 여기 보시면 바르톡의 목다개, 요거는 연속 처치하게 되면은 공격력이 올라가죠. 그래서 이게 일단은 가장 좋아 보여요, 저도. 그 다음에 이거 외에 죽음의 그림자, 요거는 이제 데미지 감소 효과가 있어서 이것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초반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무력 무기에 인검이 있고요. 인검이 이번 세팅의 핵심이기 때문에 인검은 꼭 넣어야 합니다. 네, 그래서 나머지 무기 한쪽은 이렇게 울분을 사용을 하셨고요. 만약에 다른 게 있으면은 여기에 인검을 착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울분 같은 경우는 현재 고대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제가 옵션 하나를 날려서 구멍을 만들어준 상태이기 때문에 울분 같은 경우는 뭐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여기에다가 재감이나 공속을 달아주면 좋겠죠. 전설 보석은 신속, 그 다음에 강제자, 그리고 갇힌자 이렇게 사용을 하였고, 그 다음에 뭐 신속 대신에 강한 자 이런 거를 사용해도 됩니다. 카나이를 봅시다. 무기에서 인검과 울분 효과를 제가 가져왔으니까 당연히 카나이에는 비룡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몸빵을 위해서 공력보호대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근데 만약에 버스나 파티 시에는 요거 대신에 천벌을 넣어줘도 괜찮겠죠. 그리고 이제 왕실반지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자, 스킬을 봅시다. 천지건법 동화, 그 다음에 평안의 승천, 그리고 이제 용오름의 응폭, 진격타의 날렘 원놀림, 신비한 벗, 불의 벗, 불의 벗을 사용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해탈, 사막의 장막 이렇게 사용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지속기술은 이타르의 햇불, 그 다음에 결속, 여세, 주도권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무형무기에 제가 조화가 있습니다. 네, 조화가 있고, 이거 외에 이제 수행자의 사명, 이거 외에 만약에 이제 수행자의 사명, 그 다음에 투지 이런 것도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헬퍼는 일단은 해탈은 계속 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100에서 200mm 정도 세커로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원래 평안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스피드한 세팅이고, 그 다음에 뭐 아재니까 이제 귀찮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100에서 200mm 정도 세커로 그냥 돌려주었어요. 대신에 신비한 벗은 이제 헬프를 사용하지 않고 수동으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요거는 용오름으로 몹을 모아준 다음에 쿨이 돌아오는 대로 이제 몹이 모여져 있는 상태에서 신비한 벗을 수동으로 사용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방식은 진격타를 사용해서 이동을 하면서 정예가 보이면은 용오름으로 몹을 모아주고, 그 다음에 신비한 벗을 수동으로 사용해서 사냥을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인검 발동이 핵심이기 때문에 노랭이 정예도 하수인까지 모두 처치를 해주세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싸움 끝이다. 아직 안 되겠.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아직 안 되겠. 기다려주세요. 폭풍이 내리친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아직 안 되겠. 폭풍이 내리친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불가능해.
균열 수호자가 도착했다.
조금 더 기다려. 너는 승리한다. 자, 어디 한번 보자꾸나.